예, 길가에 이렇게 어, 깻잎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어, 옥수수도 이제 수확을 했고, 여기는 깻단을 이렇게 깨를 묶어서 이렇게 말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농촌의 하루는 바쁘지만 이렇게 보시면 또 편안합니다. 평온하고 이렇게 어, 도시생활을 비교해 보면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시골 환경인 것 같습니다. 저 멀리 보시면 꼬불꼬불 시골길 정겹죠. 저런, 저런 부분들은 저기 보시면 어, 꼬불꼬불해서 저런 데도 또 어, 집이 한 채 있고, 네. 산세가 여기는 깊어서 멧돼지, 고라니 이런 어, 산 동물들이 자주 출몰하는 지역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 보시면 아직까지는 안개도 자욱해 가지고 있고, 이웃집 이렇게 또 사과나무가 이렇게 있는데, 어, 이 밭의 그 주인, 주인 되시는 분은 그 할아버지하고 아드님하고 두 분이서 농사를 지시는, 상당히 농사를 잘 짓습니다. 근데 올해는 냉해 피해가 와서 사과 작화 상태가 아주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음, 이런 거 들가에 이렇게 제비꽃이 피어 있네요. 제비꽃도 이렇게 피어 있고, 아무튼 싱그러운 어, 시골 풍경을 여러분들에게 담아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를 보시면 사과도 어, 적게 열어 있지만 이렇게 탄저병이 아주 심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참 농민들 가슴이 타들어가는 심정일 겁니다. 이렇게 저기 보시면 탄저병이 여기도 아주 심하네요. 이 집 밭도 이렇게 보시면 아마 일손이 부족해서 저걸 따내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저걸 빨리 따내야 더 이상 확산을 방지하고 할 수 있는데, 저렇게 탄저병은 포자가 비가 오르면, 비가 오면 그 위에 있는 탄저병 걸린 사과에서 흐르는 물에서 감염이 되고요. 또 바람이 불면 곰팡이균이 포자가 저걸 휘날려서 또 감염이 됩니다. 여기도 이렇게 보면 탄저병이 와 있는데, 어, 탄저병이 상당히 심하네요. 이렇게 보시면 어, 이건 이제 위에 이제 남의 밭이고요. 이 밭은 이제 저희 밭입니다. 이제 저희 밭인데, 저희 밭은 탄저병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뭐 따내고 방제 작업하고 해서 이제 이렇게 오늘 또 일이 마무리가 됐는데, 어, 아침 공기도 좀 마시면서 시골 풍경을 담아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 나무도 수세가 센데 사과가 없습니다. 사과가. <laughs> 이제 내년에 또 관리를 잘해서 어, 사과꽃이 오게 또 만들어야 되겠죠. 근데 이게 또 이 차 성장을 해서 지금 새순이 솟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차 성장이 되면 안 좋은데 사과가 없다가 보니까 사과가 있으면 이렇게 이 차 성장을 안 하거든요. 영양분이 사과로 가기 때문에. 근데 지금 나무의 영양, 영양분을 어디로 보낼 데가 없으니까 이 차 성장하는 게 아주 안 좋은 건데 이렇게 자꾸 이 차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꽃눈도 맺어지지도 않고 있네요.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이 보시면 이게 지금 꽃눈이 맺어져 있는 거거든요. 꽃눈, 꽃눈이 맺어져 있는 거 이 차 성장을 안 합니다. 근데 꽃눈이 맺어지지 않는 이파리는 이렇게 색깔이 틀리죠. 좀 연한 잎이고 이런 게 이 차 성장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 이게 내년에도 크게 아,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닌데 그래도 이 차 성장하는 거는 내년 전지 작업 때 다 제거를 해줘야 되니까 이거, 이, 이것은 꽃눈이 매철이 했습니다. 더 이상 성장을 안 하는 겁니다, 이게. 근데 이거는 꽃눈이 없기 때문에 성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지금 밑에 이파리는 좀 진한 녹색이고 위에 이렇게 연한 이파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거는 이 차 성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나무의 수세는 세고 영양분은 어디로 갈 데가 없고, 그래서 지금 어, 비가 더 오지 않아야 되는데 여기서 비가 더 오면은 나무들이 이 차 성장을 아주 재밌게 잘 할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렇게 보면 이 나무는 그래도 꽃눈이 이렇게 많이 맺어져 있네요. 이 차 성장하는 가지도 몇 개 없고. 그래서 농부들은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, 꼭 자식 키우는 그런 기분이 드네요. 자, 오늘도 덥지만 건강들 하시고 아무튼 슬기롭게 이 더위를 이겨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